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시는 권세를 주시고. 예수님이 잘하셨던, 좋아하셨던 일 가운데 하나가 보내시는 일입니다. 열두 제자도 보내시고
여보세요? 네, 네, 했는데.
나중에 칠십 명도 보내시고 승천 직전에는 믿는 모든 사람들이 땅끝까지 이르러서 일을 하도록 보내셨어요. 예수님이 오늘 이 안식일에 이 자리에 참여하셨다면 어떤 일 하셨을 것 같아요? 보내셨을 것 같아요. 이 말씀 읽으시면서 나랑은 상관없는 말씀이라고 보시면 안 돼요. 우리는 보냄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중도 하루 세 번은 머리를 만져봐야 자신의 신분을 기억을 할 수 있고 그 본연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보냄받은 사람이라는 것, 이 사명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됩니다. 보냄받은 사람이에요. 교인이 됐다는 말은 보냄받은 사람이 됐다는 말과 같은 것입니다. 보냄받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면 왜 예수님은 전도하도록 우리를 보내셨을까요? 부담 주시려고. 전도하면 좀 부담되잖아. 나, 내가 좀 할 수 있을까? 재능이 있을까? 뭐 성경 지식을 아는 게 있는가? 아니면은 다른 특별한 봉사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있나? 부담돼요. 왜 우리에게 자꾸 보내시려고 하실까? 시대의 소망의 이 부분 설명한 것입니다. 다른 이에게 빛을 주려고 하는 사람 자신이 축복을 받을 것이다. 부담 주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 복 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리스도의 품성과 같은 품성을 개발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그의 사업을 분담해야 한다. 그의 기쁨, 그의 희생을 통하여 구속받은 영혼들을 보는 기쁨에 참여하기 위하여 그들의 구속을 위한 그분의 사업에 참여해야 한다. 두 가지. 그리스도의 품성 같은 품성을 개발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기쁨, 영혼들이 구원받는 그 기쁨을 함께 참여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우리가 잘 이해가 돼요. 잃은 양의 비유에도 보면 한 영혼이 구원받으면 온 하늘이 기뻐한다고 그랬죠. 이러한 하늘의 기쁨을 우리는 구경만 할 게 아니라 참여해서 기쁨을 나눌 수 있도록 우리는 협력해서 우리의 일을 해야 됩니다. 근데 첫 번째는 조금 읽으면서 이해가 안 됐어요. 왜 전도와 품성이 연결이 돼 있다고 말씀하실까? 전도해야 품성이 개발된다고 말씀하셨을까? 한참 생각했어요. 누구한테 물어볼까? 전화해볼까? 여러분, 다른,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다른 사람의 구원에 관심이 없다는 말은 자신의 구원에만 관심이 있다는 말과 같아요. 자기만 살겠다는, 구원받겠다는 정신만 가지고 있으면 그 자체가 이기적인 거예요. 다른 사람의 영혼의 구원에 관심이 없다. 오직 나만의 구원에 관심이 있다는 말이에요. 나만 살겠다는 정신이 이기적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 전도할 때 어떻게 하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또 시간도 들여야 되고 필요하다면 돈도 써야 되고 온 마음과 정성과 애정을 갖고 그 한 사람을 교회로 인도하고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하여 온 마음을 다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이 그런 일이에요. 전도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 가장 예수님을, 그 품성을 닮을 수 있는 기회가 전도예요. 전도를 통해서 빛을 주려고 할 때 우리는 예수님의 품성을 가장 잘 닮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우리를 보내실 때 다행스럽게도 혼자 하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둘씩 둘씩. 혼자 전도하라고 하면 용기가 안 나요. 잘 알고 지내는 사람한테 가자니 그것도 그렇고, 또 뭐 모르는 사람한테 또 이렇게 가자니 또 용기가 안 생기고. 그런데 둘이 하면 신기하게도 용기가 생기고 아무데나 들어갈 수 있는 <laughs> 용기가 생겨요. 서로의 약점도 보완이 돼요. 말 잘하는 친구가 있으면 또 세심하게 그 사람의 필요를 챙겨주는 사람도 있고, 어려울 때 서로 격려해주고 서로 기도해주고, 정말 신기하게 둘씩 하면 용기가 생기고 약점을 보완해가면서 잘할 수 있어요.
신앙생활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혼자 신앙하는 게 아니라는 걸 기억하세요. 든든한 일입니다. 같이 혼자 하는 게 아니, 신앙은 혼자 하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일도 혼자 극복하는 것도 아니고 하늘나라 가는 게 어려운 일처럼 보이지만 혼자 가는 게 아니에요. 같이 하는 겁니다. 우리는 신앙생활도 같이 하고 어려운 일도 같이 견뎌내고 하늘나라도 같이 가는 거예요. 우리 옆에는 성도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신 거예요. 짝지어서 보내주신 겁니다. 서로에게 좋은 짝이 되어야 해요. 약점이 보이시죠? 채워주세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문제 삼고 또 힘들어하지 말고 도와주셔야 돼요. 좋은 짝을 갖고 싶죠? 좋은 짝이 먼저 되어주세요. 여러분, 어떤 때는 늘 도와주기만 하려고 하는 분이 계세요. 그러지 마세요. 힘드세요. 간혹 필요할 때는 도움도 정말 잘 받으세요. 감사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이 나를 돕겠다고 하면 감사합니다. 받으세요. 우리는 정말 좋은 짝이 필요해요. 내가 먼저 좋은 짝이 돼줘야 돼요. 나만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도움도 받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짝을 지어주신 것입니다. 사명도 힘들지만 좋은 짝이 있을 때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는 그냥 들으시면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니까. 최재형 의원이죠. 그 강 변호사 단짝이었어요. 중학교 때 만났는데 이분이 참 좋은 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신앙생활을 참 드러내놓고 잘합니다. 드러내기 어렵잖아요. 공인인데. 근데 이분들은 중학교 때 만나서 교회에서 만났어요. 뜻이 통했어요. 친구가 됐어요. 고등학교도 같은 고등학교 다녔습니다. 이분은 소아마비로 걷지를 못하세요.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업어서 학교에 등하교를 도와줬어요. 친구의 이 다리가 되어준 겁니다. 또 그렇지만 이분은 또 마음이 구김살이 없고 또 담담하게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적으로는 최재형 의원이 소아마비 친구에게 정신적으로 의존하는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같은 대학도 진학하고 서울대 법대 같이 사십일 패스해서 같이 인생의 꿈을 이루었어요. 이 변호사 친구가 이런 말을 하잖아요. 신문에 소개되어 있는 것 메모해놨어요.
헌신적인 친구 재영이를 보면서 사랑을 보는 것 같은 뭉클한 느낌을 갖곤 했습니다. 업혀다니면서 사랑을 보는 것 같은 뭉클한 마음이 들었다고. 그때마다 성경 로마서에 나오는 한 구절을 외웠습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다. 우리에게는 하나가 다른 사람의 의지가 되고 기둥이 되어주는 관계가 중요합니다. 기사의 마지막에 이분 말을 이렇게 소개를 해놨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혼자 사명 감당하, 혼자 신앙생활하지 않도록 교회로 불러주시고 둘씩 둘씩 친구끼리 형제끼리 짝을 지어서 보내셨어요. 오늘 우리들은 함께 협력해서 우리의 사명도 잘 감당하시고 신앙의 목표도 함께 이룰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주머니나 전대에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아, 좋으시는 분이 거의 없으세요. 한두 분 계셔서 지난 안식일 말씀을 잘 들으셨나 봐요. <laughs> 저는 그렇게 아침에 저에게 이, 그 전화 연락해 주시면 전 못해요. 이명훈 목사님 그렇게 하시네요. 와, 그냥 참 이렇게 힘차게 말씀을 전하시는데 저였으면 뭐, 장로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저쪽으로 연락을 주셔가지고. 여행을 하는데 선교 여행이죠. <clears throat> 양식, 주머니, 주머니는 뭐, 어, 필요한 것 넣는 조그만 가방 같은 것, 돈 이런 거 가지고 다니지 말라. 지팡이, 신고 있는 신발, 입고 있는 옷, 이것만 가지고 가도록 말씀하셨어요. 시대의 상황에 보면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너무 귀한 것에 마음이 빼앗겨서 사명감, 본래의 그 사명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귀한 것 갖고 다니지 마라. 마음을 빼앗긴다. 또 두 번째는 단순한 생활을 통해서 서민들의 마음을 열도록. 너무 우리가 좋은 것들로 입고 신고 이렇게 한다면 서민들의 마음을 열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하지 않도록 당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전도할 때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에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앙하는데 우리의 마음을 집중하는 데에 빼앗는 그런 것들이 혹시 있지는 않은지를 생각해 봐야 돼요. 저도 이 말씀, 사실은 저는 이 말씀 준비하면서 누구에게보다는 저에게 해당이 되는 말씀을 준비해요. 반성을 많이 합니다. 혹시 내 마음을 빼앗고 있는 다른 것들이 있지 않나? 그것이 취미든 그것이 소유물이든 하나님을 섬기는데 우선하는 내 마음을 빼앗는 것들이 있지 않나? 돌아보면서 이 말씀 준비했어요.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것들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전도할 때도 그렇고 신앙생활 할 때도 단순하게 우리가 살도록, 한 가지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다른 사람에게 감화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당부하셨어요. 제가 이 가끔 스님 얘기하면 집사람이 뭐라고 해요. 근데 다른 목사님들 보면 다른 목사님도 하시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연합회에 계셨던 어떤 목사님. 그냥 우리가 다른 분들도 이 신앙생활 할 때 공통된 교훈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의 좋은 이 교훈들을 감화는 우리도 본받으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학교 다닐 때도 스님들 책도 몇 권 봤어요. 수필집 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님이 법정 스님이었어요. 산에는 꽃이 피네, 무소유, 텅 빈 충만, 오두막 편지. 너무 좋은 수필들이 있어요. 근데 이분이 그 글을 많이 쓰기 때문에 제일 좋아하는 물건 가운데 하나가 만년필이에요. 촉이 가는 만년필. 일본에 유학을 했던 어떤 스님이 그걸 하나 구해서 선물을 해요. 얼마나 감사하고 알뜰한 마음, 소중한 마음으로 그 만년필을 쓰는지. 근데 프랑스 여행을 하면서 만년필을 하나 또 봤어요. 너무 좋아서 하나를 더 샀어요. 두 개가 됐어요. 그랬더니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부터 내가 처음 가졌던 그 필기구에 대한 살뜰함과 고마움이 사라졌습니다. 나는 결국 나중에 산 것을 아는 스님에게 줘버렸어요. 그러자 비로소 처음에 그 소중한 감정이 회복되는 것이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나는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가 필요할 때는 하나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단순합니다. 하나가 필요하면 하나만 가져도 충분합니다. 필요 이상으로 우리가 갖게 될 때, 거기에 너무 마음에 쓰여지게 될 때, 우리가 정말 잘하고 정말 집중해야 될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돌아봐야 돼요. 근데 우리의 생활 가운데 어떤 소유물이, 어떤 취미가 신앙생활보다 하는데 우리의 마음을 빼앗고 있는 것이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돼요. 단순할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본연의 일들을 정말 집중해서 잘할 수 있고 좋은 감화가 되는 생활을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입니다. 아, 세 번째 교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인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라고 하신 일을 했겠죠. 첫 번째는 회개하라 전파하고, 두 번째는 귀신을 쫓아내고, 세 번째는 병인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는 일도 했어요. 전도는 기본적으로 말씀, 진리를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착각하는 일들이 있어요. 근데 말씀을 전하는데 정말 훌륭한 목사님, 장로님들처럼 논리적으로 성경에 정말 잘 알아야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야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할 필요는 없어요. 하나님 말씀 자체에 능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 자체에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간단한 한 말씀 전달해도 감동을 줄, 때, 줄 때가 있어요. 어떤 초신자가 간증했잖아요. 교회 어떻게 나오게 되었는지. 달력에 있는 성경절대로 한번 따라해봤더니 얼마나 가정이 화목해지는지, 그래서 신자가 됐다는 거예요. 달력에 있는 하나님 말씀 보고 신자가 됐어요. 하나님 말씀 자체의 능력이 있어요. 너무나 많이 알아야만, 논리적으로 준비해야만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닙니다. 마음만 있으면 정말 꼭 필요한 말씀 전할 수 있어요. 오늘날도 귀신을 쫓아내기도 하죠. 전에 지역교회 제가 목회할 때 한 여집사님, 그 전에 귀신 들리셨었어요. 그래서 침례 받으실 때도 귀신이 아, 깊은 데로 가서 차라리 빠져 죽으라. 응? 깊은 데로 가는 거예요. 얼마나 힘이 센지. 남자 여러 남집사님 힘센 분들이 가서 붙잡고 침례.
지금은 완전히 나으셨죠. 설교 들을 때도 가장 눈빛이 빛나세요. 표정이 얼마나 밝으신지 몰라요. 신실하십니다. 어디나 가서 간증하실 수 있으니까 불러달라고 그렇게 늘 말씀하시고, 병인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우리가 주변 사람이 어떤 병에 걸릴 때마다 안타깝죠. 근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돼요. 그렇게 많이 배우고 그렇게 많이 갖고 있고 그렇게 교만하던 사람들도 병에 걸리게 되면 약해져요. 겸손하게 마음문이 열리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기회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예수께서는 당신의 공생애 동안 복음을 전파하는 것보다 병든 자를 고치는 일에 많은 시간을 바치셨다. 예수의 이적은 그가 멸하러 오신 것이 아니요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다는 말씀이 진실임을 증거하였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그리스도가 일하신 것처럼 일해야 한다. 말씀도 증거하지만 이기심 없이 우리가 봉사할 때에 우리의 말이 진실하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살아계시고 이런 것들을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어요. 우리가 베푸는 친절한 말, 친절한 행동 하나하나가 감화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전도는 어려운 게 아닙니다. 전도는 한 말씀 간결하게 전달하는 거예요. 친절한 말 한마디 해주는 거예요. 친절한 행동 하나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을 열고 복음을 전할 수 있고 교회로 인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음의 문제인 거예요. 권정행 목사님 젊었을 때 모습. 이분이 미국에서 유학하실 때 공부는 앤드류스에서 하고 집은 시카고에 한 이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 한 번은 집에 가기 위해서 차를 몰고 가는데, 그래서 고속도로, 고가 고속도로 진입하려고 딱 하는 순간에 차가 한 대 길가에 서 있는 걸 봤어요. 그 한 사람이 걸어가는 모습을 봐. 차가 고장나서 도움을 청하려고 하는가 보다 하고 세웠어요. 내가 태워주겠다고 제안해서 거절하는 겁니다. 그런데 뒤로 이렇게 다시 거울을 보고 보니까 울고 있는 거예요. 강권해서 다시 태웠어요. 다행히 방향, 목적지가 같았어요. 시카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갔습니다. 사연을 들었어요. 아내도 가출하고 직장도 쫓겨날 판이고 차도 고장나고 되는 일이 없다. 나 그래서 고가도로에 이렇게 올라가서 다 올라가면 뛰어내릴 거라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마지막 걸음을 옮기고 있었다. 그때 이렇게 기도를 드렸다고 소개를 했어요.
그분 말을 옮겼어요. 그 순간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정말 계시나요? 이제 모든 것을 포기했습니다. 하나님 정말 계신다면 저를 시카고까지 데려다 주세요. 고가도로에 도착할 때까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니면 그 위에서 뛰어내리겠습니다. 그 순간에 목사님 차를 만났고 시카고까지 가게 됐어요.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군요. 하나님께서 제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목사님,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천사 맞지요? 이거를 지난해 소개를 하셨더라고요. 좀 오래전 일이긴 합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보내주신 천사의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의 작은 친절한 그 말 한마디 또 행동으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사랑이신 것을 보여줄 수 있어요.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전도가 정말 어려운 게 아니라 한 가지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해요. 준비가 안 돼 있으면 기회, 너무나 좋은 기회가 앞에 와 있는데도 그냥 무심하게 보낼 수 있어요. 준비된 사람은 얼마나 좋은 기회가 나에게 왔는지를 알아보고 정말 쉬운 그 전도를 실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내주신 천사의 역할을 그 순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둘씩 보내신 것처럼 우리를 보내셨다는 것, 보냄받은 사람이라는 것 잊지 마시고 우리는 생활할 때에 정말 소중한 집중해야 될 것을 하지 못하도록 마음을 빼앗는 것, 그래서 꼭 필요한 것만 갖게 되고 친절한 말과 행동으로 이기심 없는 봉사를 실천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 잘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아멘.